연기적인 재능이라고 하는 게 뭘까요? 배우가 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어떤 연기적인 재능, 그런 게 딱히 정해진 게 있을까요? 근데 우리가 봤을 때, 아, 저 사람은 배우를 하면 좋을 것 같아, 저 사람은 배우의 재능이 좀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이제 판단하는 경우들이 있죠. 일단 비주얼적으로 굉장히 이쁘거나 잘생겼거나 비율이 좋거나 뭐 이런 친구들, 이런 친구들을 보고 배우해도 되겠다, 얼굴이 잘생겼으니까, 얼굴이 이쁘니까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 경우들이 있죠. 근데 얼굴만 잘생겼다고 인물만 좋다고 배우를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근데 외적 조건이 좋은데 목소리까지 좋아요. 그리고 혹은 누군가가 사람을 되게 웃기는 재주가 있고 말을 재밌게 하는 재주가 있다. 그럼 우리가 그 사람한테 야, 넌 개그맨 해도 되겠다, 너는 배우를 해도 되겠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렇게 얼핏 보기에도 바깥으로 보이는 어떤 재주들, 재능들, 그런 게 있으면 우리가 이제 저 사람은 연기적인 재능이 있다라고 이제 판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오랫동안 연기를 가르쳐본 결과, 아, 쟤는 연기를 하면 좋겠다, 쟤는 배우를 하면 좋겠네 라고 하는 친구들 중에 배우를 안 하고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 친구가 배우를 하기 참 좋은 재능을 가지고 있지만 배우에 대한 열망, 배우를 반드시 하고야 말겠다는 어떤 의지, 이런 게 없으면 배우가 될 수가 없죠. 굳이 배우가 아니어도 다른 거 하고 싶은 게 많은데 굳이 배우를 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저 친구는 배우를 해도 되겠네 라고 판단하는 친구들 중에 배우를 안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봤었을 때 연기적인 재능이 있다 라고 하는 게 큰 의미가 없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반대로 아, 쟤는 연기를 하기엔 좀 재능이 부족한데 이렇게 이제 판단했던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들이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고 삼 년 지나고 사 년 지나고 십 년 지나고 이십 년 지나다 보면은 배우가 되어 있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즉 객관적으로 연기적인 재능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배우를 하고자 하는 어떤 열망이 뜨거웠었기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한계들을 극복하고 배우로 성공하는 친구들이 있단 말이죠. 우리가 소위 말하는 연기적인 재능, 비주얼이나 어떤 외적 조건, 어떤 감수성, 표현력, 신체적인 유연성, 순발력, 부드러운 음성의 톤, 화술, 정확한 딕션, 이 모든 것들이 배우가 되기에 필요한 어떤 재능이라고 할 수 있고 조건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것들을 완벽하게 갖췄다고 배우가 되는 건 아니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배우가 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연기적인 재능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건 바로 의지의 문제입니다. 의지. 그 사람의 마음가짐. 내가 정말로 배우를 하고 싶으냐 아니면 어설프게 하고 싶으냐, 이런 거에 따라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연기적인 재능이 갈린다라고 생각을 해요. 배우의 연기라고 하는 건 결국 이 마음의 문제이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마인드의 문제이기 때문에 배우가 되고자 하는 어떤 뚜렷한 목적의식, 반드시 배우가 되고야 말겠다는 어떤 의지, 이런 게 없으면 배우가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